뭡니까 아줌마?
<laughs> 우리 상추들 심은 거 잘 자라고 있는지 보고 있지요.
이 텃밭에 뭐뭐 심었어요?
이건 삼동파.
이런 거.
이거 삼동파잖아요. 지금 예, 여기 주와 이게 대 올라오고 있지요.
삼동파? 음.
음, 올라오고 있고. 그 다음에 양파 엄청 심었는데 살아남은 거 몇 개.
또 저건 뭐예요? 양파. 몇, 몇 개 없네요.
오크리. 네, 다 죽었어. <laughs> 겨자, 치커리.
그죠? 치크리.
이게 코끼리 마늘.
코끼리 마늘 많이 올라왔네요.
네, 코끼리 마늘은 완전 성공했어, 성공.
성공.
그냥 저쪽에 상추들, 모구, 모구 이파리가 며칠 새 이렇게 자랐어.
상추.
빨리 캐서 먹어요.
음, 엄청 올라왔네. 저쪽에 상추도 잘 돼 있네요.
응, 응.
저 하얀 거 쟤는 뭡니까?
하얀 게 어디 있어요?
저 돌아다니는 거 저거.
<laughs> 텃밭 지킴이?
저 뭡니까 저? 텃밭 지킴이? 야, 이리 와. 저기 가자.
가자, 가자. 보마 이제 들어가자. 어.